목소리도 닿지 않는 지하 감옥, 가장 어두운 방 안에 가장 어두운 금고 안. 할아버지는 날 그대로 죽일 작정이셨습니다. 그런 날 유일하게 지켜주었던 것이 의연이었습니다.
아씨, 저예요.
그 목소리만이 유일한 위안이었습니다.
아씨, 춥죠?
의연이만이 유일한 의지였습니다.
배고프죠? 잠시만요.
내가 이곳에 갇힌 지 얼마나 지났니? 벌써 몇 번의 계절이 바뀌었니?
아씨, 정신 잃어선 안 돼요. 버텨야 돼요. 알겠죠? 제가 옆에 있어줄 테니까.
의연아, 무서워. 무섭다.
혜주야, 언제나 너를 이렇게 불러보고 싶었다.
의연아.